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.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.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6월 3일부터 도로교통법이 개정된 게 있는데요. 대물뺑소니라는 얘기 들어보셨죠? 사람은 다치지 않고 차만 망가뜨리고 그냥 도망가는 거요. 이걸 도로교통법에서는 사고 후 미조치라고 그러는데요. 예전에는 주차돼 있는 차 들이받고 망가뜨리고 그냥 가더라도 파편이 여기저기 흩어지지 않았으면 처벌할 수 없었죠. 파편이 많이 흐트러져서 다른 차들의 통행에 지장을 줬다고 그러면 그때는 사고 미조치로 처벌할 수 있었지만 그렇지 않고 차만 찌그러뜨리고 간 경우 처벌을 못했었습니다. 그것이 오늘부터 처벌할 수 있죠. 사람은 다치지 않고 차만 망가뜨린 경우를 하더라도, 즉 파편이 여기저기 튀지 않은 경우를 하더라도 그 차에다, 피해 차량에다가 내 인적사항을 정확하게 적어놓고 가야 됩니다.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, 차주인한테 아이고 죄송합니다 하면 되는데요. 사람이 없는 주차된 차 들이받고 그냥 가버렸을 때 그걸 처벌할 수 있도록 바뀌었죠. 따라서 오늘부터는 세워져 있는 차, 주인이 없다 하더라도, 운전자가 없다 하더라도 내가 누구고 연락처가 어떻습니다 라는 것을 정확하게 그 차의 그 윈도우 브러쉬죠. 그런데 꽂아놓고 가면 되죠. 그렇지 않고 그냥 갔을 때는 20만 원 이하의 벌금형, 이제 실질적으로는 벌금형이 아니고 범칙금이 부과되죠. 범칙금 액수가 이제 곧 발표가 될 텐데요. 따라서 오늘부터는 서 있는 차를 들이받고 그냥 가는 경우, 그것은 형사처벌 대상입니다. 그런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. 도로에서는 처벌할 수 있는데요. 주차장에서 남의 차를 들이받고 가는 경우, 또 문 열다가 콩 하는 문콕, 그런 경우도 함께 처벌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도로교통법에 맹점이 있습니다. 주차장에서의 문콕에 대해서는 법 조항을 좀 정리가 안 됐어요. 따라서 법은 만들어졌는데 주차장에서 일어난 대물뺑소니 그리고 문콕에 대해서는 처벌을 못합니다. 빨리 경찰청에서 도로교통법을 개정해서 도로뿐만이 아니라 도로 아닌 주차장에서 일어난 남의 차를 망가뜨린 경우, 그리고 문 열다가 문콕 하고 그냥 가는 경우, 물론 모르는 경우는 처벌 못하지만 문 열다가 콕 하는 거 알잖아요. 그래서 남의 차를 손상시켰으면은 바로 나의 연락처를 알려줘야죠. 그리고 또 나중에 보험 처리해줘야 되겠죠. 처벌 대상은 아니지만 양심의 문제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